티원이 디알엑스를 격파하고 개막 삼 연승 리그 일 위에 올라섰습니다. 슬로우 스타터로 유명한 티원이 개막 삼 연승을 기록한 것은 이천십칠 년 스프링 이후 오 년 만이며 시즌 초반부터 좋은 모습을 보이자 팬들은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가장 화제가 된 것은 이천구백육십칠 일 만에 등장한 페이커의 미드 트린다미어였습니다. 페이커가 사용한 역대 일흔 번째 미드 챔피언이었던 트린다미어는 DRX 제카를 상대로 시종일관 압박하며 라인전부터 운영 한타까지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팔 킬 일 데스 육 어시로 캐리하며 만장일치 피오지로 선정되었습니다. 페이커는 이날 LCK 통산 사백오십 승을 넘어서며 매경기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으며 경기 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아시안게임에 출전할 수 있다면 출전하고 싶고 경기력을 끌어올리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티원의 막내 제우스가 순조로운 시즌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칸나의 빈자리를 과연 잘 메울 수 있을지 걱정하는 팬들이 많았지만 지금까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파괴적인 캐리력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경험치를 쌓는 과정이며 시즌 중후반부터는 포텐이 터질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제우스는 이날 탑피오라까지 선보이며 팀 승리에 기여했으며 칠 세트를 거치는 동안 일곱 개의 챔피언을 사용하며 폭넓은 챔프폭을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디알엑스는 티원에게 한 세트도 따내지 못하고 패배하며 개막 삼 연패 최하위로 떨어졌습니다. 선수 면면을 봤을 때 육 세트 전패는 믿기 힘든 최악의 출발이라고 할 수 있으며 티원의 실수를 카운터 치는 장면들을 제외하고는 팀적인 움직임으로 설계하는 과정이 전무하면서 과정도 좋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패배에 익숙해질 수 있는 분위기 속에서 다음 상대는 함께 전패를 기록 중인 광동 프릭스로 디알엑스가 일 승을 챙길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엘피엘에서 엘씨케이로 이적하며 첫 시즌을 보내고 있는 제카 김건우 선수가 기대보다 부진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날 자신의 롤모델이라고 항상 언급해온 페이커를 드디어 만나게 되었지만 세트 내내 제대로 힘 한번 못쓰고 당했으며 이 세트 백스는 궁이 계속 빗나가면서 정교함이 아쉬웠다는 반응입니다. 아직 공이 년생 어린 나이고 엘씨케이에 적응 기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지만 김정균 감독을 비롯한 여러 관계자들에게 가능성을 인정받았던 선수인 만큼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프레딧 브리온이 젠지에게 패배하기는 했지만 경기력이 좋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날 젠지를 상대로 여러 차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모건은 도란을 상대로 전혀 밀리지 않으며 롤드컵에서 쌓은 경험치를 마음껏 뽐냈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티원과 젠지를 만나서 이 패를 하긴 했지만 갈수록 경기력이 좋아지고 있으며 다음 경기는 이 연패 중인 담원기아와의 대결로 시즌 이 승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팀을 구하며 엘피엘에 진출한 리치 선수가 성공적인 데뷔전을 치르며 첫 승을 거뒀습니다. 자가격리가 풀리자마자 출전한 이날 경기에서는 아이지에서 이적해온 루키와 첫 호흡을 맞췄는데요. 일, 이 세트에서 아직 몸이 덜 풀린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미드에서 루키 빅토르의 원맨쇼로 승리하며 일 대 일 세트 스코어 균형을 맞췄고
Oh, he goes in and gets caught out. What are you doing? The Heartbreaker in, and now you've got the flank coming in from the Rakan as well. It was all going so, so well, and now it might have been all turned around. Cataclysm on top of the Chaos Storm, though, might be enough, but this Gwen is just too big. This off to the side, a lot of good poke there onto Karsa, so tanky member no longer there.
삼 세트는 그라가스로 정교한 skillshot과 팀 호흡을 보여주며 LPL 데뷔전에서 승리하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The explosive cast coming down onto the belly bomb. Nicely done, Rich. Fantastic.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